최신 전기면도기를 찾고 계신가요? 조아스 프리미엄 전기면도기 JS7100은 탁월한 성능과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티타늄 코팅 3중날이 부드럽고 정밀하게 면도하며 습식과 건식 모두 사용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고정 헤드와 스마트 포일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며 3단계 방수 기능으로 청소와 유지가 간편합니다. 90분 충전으로 약 30회 사용 가능하며 터보 설정과 저소음 기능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절삭력과 깔끔한 면도 결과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잠금 기능과 배터리 잔량 표시 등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세심한 설계가 돋보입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품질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